안녕하세요, 러브제이입니다. 우리 삼 차 함수 오드 투 윈터 하고 있죠. 이번에 피워볼 꽃은 여기서 잘 안 보이는데 이 아이, 이런 애들이에요. 이런 애들. 벚꽃 같은 핑크 블라썸 꽃을 해볼 거랍니다. 기법도 앞에 하셨던 이런 애들하고 다 겹치는 기법이니까 우리 선생님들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도안에서 꽃잎이 이렇게 네 개로 돼 있는 이런 아이들이 다 이 핑크 블라썸이랍니다. 이렇게 생긴 애들하고 이렇게 생긴 애들하고 꽃잎 두 개짜리랑 네 개짜리. 스티치 기법은 그라니토스 스티치예요. 요 아이 했던 거랑 같은 아이, 같은 기법인데 이제 이 애는 다섯 번의 스트레이트로 만들었다고 하면 이쪽은 세 번으로 완성을 하시는 거예요. 일단 가운데 스트레이트를 먼저 한번 하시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너무 짱짱하게 당기셔서 하지 마시고요. 시작점으로 다시 바늘을 빼주시고 다시 들어간 부분, 똑같게 들어간 부분으로 다시 들어가 주세요. 이때 실을 한쪽으로 잘 잡아주시고 실이 들어가면서 가운데 아이가 당겨갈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한쪽으로 다시 시작점으로 실을 빼셔서 들어간, 마찬가지로 같은 지점으로 다시 바늘이 들어가는데 이번에는 반대편 쪽으로 나란해지도록 이렇게 해서 세 번을 이용해서 스트레이트 세 번으로 꽃잎을 완성하시면 됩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가운데 스트레이트 한번 주시고요.
가운데 게 자꾸 딸려 들어가서 납작하게 안으로 말려 들어가니까 주의해서 해주세요. 다시 시작점으로 바늘을 빼셔서 오른쪽으로 실을 두시고 들어간 지점, 똑같은 지점으로 실을 빼주세요. 그렇게 옆으로 나란하게 만드시고 다시 또 똑같은 지점 시작점에서 또 바늘을 빼주시고 이번에는 왼쪽, 이 기준 가운데 스트레이트의 왼쪽으로 다시 이렇게 들어가서 가운데 스트레이트의 옆에 꽃잎이 자리하도록 이렇게 꽃을 놓으시면 되세요. 이렇게 네 개의 꽃잎을 완성하신 다음에 가운데는 한 번 감은 프렌치 넛을 한번 해주세요. 똑같은 실로 하는 거예요. 한 번 감은 프렌치 넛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생긴 애도 한번 해볼까요? 똑같이 나와서 들어가고 사랑스러운 핑크 블라썸을 놓으신 다음에 이제 꽃받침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꽃받침도 마찬가지로 꽃받침은 다 플라이 스티치예요. 그래서 실을 빼주고 반대편 쪽에 실을 빼서 꽃의 끝부분에 다시 빼주세요. 그래서 V 모양으로 실이 걸리도록 해준 다음에 그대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꽃받침까지 해주시면 핑크 블라썸들이 완성이 되세요. 꽃잎 네 개짜리 꽃잎과 이렇게 생긴 아이들 핑크 블라썸 예쁘게 수놓아 보시고요. 선생님들 또 다음 영상에서 봬요. 감사합니다.